작품을 하면서 그 임지연 배우에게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. 이렇게 준비를 철저히 해오는 배우는 그동안 제가 본 적이 없고요. 정말 현장에서 대사인지를 내는 걸 몇 번 못 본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서 그 현장을 이끌어가는 그 여배우의 아주 훌륭한 모습, 네, 다시 한번 늘 감사하고, 그리고 제가 그 덕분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애드립과 모든 해보고 싶었던 걸 다 해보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와중에 또 지연 씨가 그걸 받아주시고, 그래서 호흡은 아마 첫 회를 보시고 두 번째 회를 보시면 와, 둘 다 정말 야, 연구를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아요. 예, 어떻게 물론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첫 회에는 정말 둘이 못 잡아먹어서 앙숙이거든요. 예, 정말 그 눈빛, 전 지연 씨 눈빛이 그렇게 무서운 줄 몰랐어요. 예, 그리고 두 번째에 이제 부부로 나올 때 그 모습은 어쩜 저렇게 날카롭다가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. 정말 연구를 많이 했구나 이 친구도. 그래서 정말 호흡이 잘 맞았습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또 제가 봤을 때 여지없이 드라마 홍보보단 이게 또 타이틀이 될 것 같다는 강력한 직감적인 그런 느낌이 오는데, 그냥 지금은 딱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굉장히 응원해주고 있고요. 네, 아주 또 이게 또 헤드라인으로 올라가겠죠? <laughs> 네, 아무튼 네, 많이 네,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